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 이 절과 삼 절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크신 도움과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주셨네. 주의 귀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내소서. 우리 마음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 받으시고 천국이 누시소서. 아, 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 시편 백오 편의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의 일 절부터 십오 절은 역대상 십육 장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인용한 것입니다. 서로 비교해보면 그 내용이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역대상 십육 장에서는 어떠한 상황에서 이 내용이 고백되고 있는 것인가? 다윗이 자기를 위해 궁전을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두기 위해서도 장막을 칩니다. 그 다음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메고 와서 그 장막에 두죠. 그러면서 다윗이 기쁨과 감격에 가득 차서 찬양하는데 그 내용의 일부를 시편 기자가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 이 일은 단지 다시 여호와의 궤를 모셔왔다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매우 큰 신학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약궤는 여호와의 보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궤가 돌아온 것은 여호와의 보좌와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의 보좌가 함께 연합되는 의미를 가지는 일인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다윗의 찬양을 인용함으로 하나님의 보좌와 다윗의 보좌가 하나 된다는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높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왕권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의 왕권이 하나됨을 바라보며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의 나그네가 되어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하나님께서는 족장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맹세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내게 주리라. 그렇게 약속을 받은 때에 그들의 수는 적었습니다. 수가 적었다는 것은 다른 민족이나 부족들에 비해 영향력도 적고 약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그저 객이며 나그네에 불과했습니다. 떠나라 하면 떠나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이삭을 떠올려 볼까요? 이삭이 농사에서 거부가 됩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그를 시기해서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다 막아버렸습니다. 아비멜렉도 이삭에게 떠나라고 해서 떠났습니다. 그랄 목자들은 이삭의 목자들과 다퉈서 우물을 빼앗죠.
모든 족장들이 대부분 그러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 블레셋 땅으로 가기도 하고 애굽으로 가기도 했습니다. 야곱도 떠돌아다녔죠. 다들 험난한 나그네 인생을 살았습니다. 족장들은 약속을 받았으나 떠돌아다니는 처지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저 약속만 하시고 그들을 내버려 두신 분이신가? 그렇지 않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떠돌아다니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족장들에게 항상 신실하셨습니다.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말미암아 애굽에 내려갔을 때 그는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그녀를 데려가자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죠. 세월이 지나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말미암아 또 블레셋의 그랄 지역으로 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갔습니다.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 하시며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떠돌아다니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편에 서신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족장들의 역사에서 우리가 받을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저 그들이 여정에서 알 수 있듯이 택함을 받고 언약을 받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떠돌아다니는 처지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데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습니다. 언약이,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 때가 차기까지 족장들은 어쩔 수 없이 떠돌아다녀야 하는 것입니다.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택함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영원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우리는 그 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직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떠돌아다닌 또 다른 측면은 족장들이 스스로 그것을 의지적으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기만 했다면 한 곳에 정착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자신들이 나왔던 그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가나안 땅의 나그네가 되기로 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그들의 믿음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분명히 그들에게 이전에 살던 고향 땅으로 돌아갈 기회가 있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약속을 받지 못하였어도 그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였기 때문이고 멀리서 그것을 봤기 때문입니다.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잘 정착하여 자신의 성을 쌓고 왕국을 건설하여 주인 노릇하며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나은 천상의 기업을 약속하셨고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족장들을 통해 이 땅에서의 객이요 나그네 된 신자의 정체성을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확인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족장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셨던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위로하시기 위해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부터 적은 나그네 무리를 보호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교회를 붙들고 계시며 교회의 편, 교회의 편에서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어떻게 애굽으로 이끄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기근을 들게 하셨습니다. 기근과 질병, 재해, 세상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도무지 그 땅에 거할 수 없도록 양식을 다 끊으셨습니다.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는데, 그래서 그 땅에서 나그네로 자처하며 살고 있는데 기근을 보내셔서 양식을 다 끊으시면 어떻게 하는가? 그들이 무슨 잘못이라도 한 것인가? 아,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그들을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이끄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애굽으로 가는 일이 왜 필요한 것이었는가? 거기에 무슨 뜻이 있는가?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거기에는 십이 절에서 그들의 수가 적었다 하는 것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별과 같이 자손들이 많아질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계속 객과 나그네로 떠돌아다니면 그들의 수가 많아지는 것은 아무래도 어려운 것입니다. 아무리 수가 많아져도 그 단위가 부족 정도일 것입니다. 그에 대한 예가 아브라함과 롯입니다. 소유가 많아지고 식솔이 많아지니 가축들에게 먹일 물과 풀은 제한적이고 해서 서로 싸우다 결국 헤어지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그곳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의 견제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이스라엘이 한 나라를 이룰 정도로 커지는 것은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정한 기간 동안 이스라엘만 따로 지낼 수 있는 애굽의 일부 땅을 허락하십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은 크게 번성하게 되죠. 그 이야기가 출애굽기 초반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우리는 돌아간 상황을 보고 염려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과 멀어지는 것이 아닌가. 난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인가? 하늘을 향한 나의 소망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애굽의 가족들을 이끌고 들어가는 야곱도 염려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안심시키셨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기근을 만나고 애굽에 내려가게 되더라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어야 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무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족장들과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또 무엇인가? 요셉을 앞서 보내신 일입니다. 그는 이 일을 위해 종으로 팔렸고 쇠사슬에 매었으며 하나님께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요셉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우리는 상상도 하지 못합니다. 노예가 되고 하나님 백성들로부터 떨어져 나가 고립되어 홀로 하나님을 부르는 삶은 참으로 어, 끔찍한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가 알다시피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단단한 자가 되었습니다. 말씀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넘치게 되었습니다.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이셨고 애굽의 주관자요 다스리는 자로 가르치는 자로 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요셉을 생각하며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말씀으로 우리를 단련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요셉의 인생을 통해 엿보게 되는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은혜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죄수처럼 끌려가셨습니다. 죄의 기근에서 백성을 건지기 위해 그는 매를 맞아 당신의 백성의 번성을 위해 앞서 무덤에 보내주셨으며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와 고난 가운데서 그분이 우리의 의요 능력이며 소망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 년을 지냈습니다. 조선 왕조가 오백 년이니 사백 년이면 터를 잡고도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백 년이나 지냈어도 그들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나그네요, 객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강건하면 팔십이라 하였는데 팔십 년을 생각하면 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나은 본향으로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거의 한 세기를 살아도 객이요 나그네인 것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의 통치가 하나됨을 바라보며 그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그 언약을 이루어 가셨는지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성취하시고 지금도 그 나라를 세워가신 손길 안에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고난 중에도 염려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길을 가고 있다 여길 때에도 여전히 그의 날개 보호 아래 있음을 감사하며 주께 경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더 나은 본향이 있음을 믿으며 오늘도 그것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족장들을 인도하셨고 또 그들을 애굽으로 어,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그 역사를 살피면서 하나님의 그 손길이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도우시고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것을 저희가 다시 확인하고 믿게 됩니다. 땅을 살아가면서 저희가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신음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항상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위로를 얻게 하시고 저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나그네 그 한 명 한 명을 돌보시고 오늘도 살아갈 힘과 위로를 또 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